마라톤, 그 울트라 마라톤 고수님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, 내년에 미국 횡단 그 진호 스님과 함께 출전하기로 하셨는데요.
예.
그 내용에 대해서 간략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내년에 진호 스님하고 기루 이웃기 독자 베트남 화장실 사업을 있는 사업을 지금 한 오십 몇 개 지었거든요.
네. 네.
바로 백팔 개를 위해서 모금과 홍보 그 목적을 가지고 <clears throat> 미국 횡단에 도전합니다.
네. 네.
그 횡단 거리는 정확한 오천백,
네. 우와, 예.
오천백사십인가?
네.
뭐 하여튼 오천이백 정도 돼요. 거의.
네.
정확한 거리는 모르는데, 그것을 이월, 내년 이월, 이천 년도 이월 삼일에 출발해서
네.
유월 일일 날 한국에 돌아오는 것입니다.
네.
장장 사 개월 동안 멀고 긴 거리를 뛰면서 한국의 위상과 또 좋은 의미의 진호 스님의 공덕을 알리러 갑니다.
네. 예. 예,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, 예, 멋지게 좀 우리나라를 빛내주고 오십시오.
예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.
예.